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여왕이 탄생했다. 그 명령을 받아들일 수 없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대군주를 만들어야겠고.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내가 돌아왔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에너지가 없다. 나는 군단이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답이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다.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대담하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기까지 왔군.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뭐지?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에너지가 없다. 필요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다. 말해. 답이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나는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광물이 필요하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진화를 완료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답이 필요. 여왕이 듣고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군단이다. 말해봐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진화가
여기까지. 에너지가 부족하다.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어서 말해.
이제 구속의 파도.
대담하게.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 혹시 여유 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진화가 끝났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나는 군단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답이 필요해.
이 반란을 진압하려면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지체 없이 제게 병력을 보내십시오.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여기까지. 대담하게. 답이 필요해. 동맹이 전투 중이다. 변이가 끝났다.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동맹이 전투 중이 변이 완료. 싸움이 시작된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뭐지? 여기까지. 에너지가 없다. 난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에너지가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끝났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변이 완료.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뭐지? 빨리 말해. 진화를 완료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동맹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변이가 끝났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변이 완료. 여기까지 왔군. 대담하게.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답이 필요. 진화를 완료했다. 여기까지 왔군. 난 군단이다. 에너지가 없다. 난 계속 찾아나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난 군단.
이제 공허 아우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대담하게.
원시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대담하게. 에너지가 부족하다. 말해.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난 동맹이 전투 중이다. 난 계속 찾아가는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뭐지? 빨리 말해봐라. 말해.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어서 말해. 대답. 뭐지? 빨리 말해. 에너지가 부족하다. 내 지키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언젠가 제가 이 원시 생물들을 멸종시키겠습니다.
에너지가 없다.
일단 당장 닥친 일에 집중하시지요.
대답. 답이 필요해. 여기까지. 동맹이 전투 중이다.
구속의 준비되었습니다.
대답. 군단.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어서 말해. 뭐지? 빨리 말해. 다 동맹 에너지가 없다. 여기까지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집중력을 잃지 마라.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
답이 필요해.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제가 혼조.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난 군단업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적에서 적과 마주쳤다. 불가능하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역시 난 강해.